야, 신라! 하면 딱 떠오르는 거 보물천지 절 아니겠음? 황룡사 구층 목탑, 불국사 석굴암. 와, 진짜 불교 예술 끝판왕. 근데 말이야, 불교가 신라 땅에 처음부터 핫했던 건 아니래. 오히려 신하들은 불교 결사 반대 외치고 왕은 불교 flex 하고 싶어서 안달난 상황. 이때 등장한 왕이 바로 신라 bulk up의 장인 법흥왕 형님입니다. 법흥왕 이분 진짜 인싸 중에 인싸였음. 우리도 이제 트렌디하게 불교 받아들이자 했더니 보수 꼰대 신하들이 어딜 감히 기존 신앙 버리면 천벌 받음 이러면서 극딜하는 거야. 아니, 왕인데 자기 맘대로 종교 하나 못 믿어? 답답했던 법흥왕. 이때 그의 찐친이자 이 시대 최고 개혁 인싸 이차돈이 나선다. 폐하, 제가 총대 매겠습니다. 이차돈이 무슨 짓을 했냐면 나 이제 부처님 믿을 거임 이러면서 대놓고 불법적인 절을 짓고 스님 복장을 하고 막 돌아다니는 거야. 당시엔 불법이었음. 당연히 신하들 난리 났지. 저놈 당장 잡아라. 이차돈은 자, 나 잡아봐라 하면서 일부러 잡혀준 다음 법흥왕 앞에서 저는 부처님을 믿다가 죽는 것이 소원입니다. 이러면서 아주 그냥 버킷리스트 공개함. 법흥왕은 뭐 내색은 안 했지만 이미 이차돈이랑 극비 프로젝트 진행 중이었음. 어쩔 수 없다는 듯 이차돈의 목을 쳤는데 맙소사, 이차돈의 목에서 하얀 피가 뿜어져 나오고 하늘에서는 꽃비가 내리는 거야. 비둘기 떼까지 날아들면서 완전 영화 한 편 찍었다니까? 이거 보고 신하들 완전 기절초풍. 헐, 부처님 진짜 계셨네? 이차돈 완전 찐이었잖아. 결국 신라 백성들 그리고 신하들까지 불교를 받아들이게 됨. 이차돈의 피, 땀, 눈물 쇼케이스 덕분에 신라는 불교의 나라로 갓생 시작. 법흥왕은 이차돈의 희생을 바탕으로 왕권까지 강화하고 신라 전성기의 발판을 제대로 마련했다고. 진짜 소름 돋는 반전 드라마 아니냐고? 여러분도 이 시대의 이차돈처럼 여러분의 신념을 위해 멋진 한 방을 날려본 적 있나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번에도 꿀잼 역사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